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궁합 진행해 보겠습니다.
음, 음.
남자분이시고 여자분은
부부?
네, 부부.
부부? 음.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그 뭐, 썸 타거나 연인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부부.
네네, 부부입니다.
음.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찍부터 아버지 자리가 없어야 돼.
오, 네.
음. 이런 분이라서 가장 노릇을 자기가 하고 살아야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공부보다는 조금, 뭐 만약에 여동생이나 누나가 있다 그러면 그들은 공부를 했을지 모르겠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공부보다는 예체능 쪽의 길을 가는 게 훨씬 더 맞고, 역마가 강해서 가만히 앉아서 진드감치 공부는 못했을 거야. 또 그리고 환경적으로 공부로 갈 수가 없었다고 봐야 되겠지.
음, 음,
이 사주에 보면 백호대살이 굉장히 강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두머리 사주기도 하지만 기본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는 분이거든.
네.
그러니까 이 사주는 자기 스스로가 자기 길을 개척해서 가는 사주야. 이건 성공하는 사주고, 뭐 금전복도 있고 인복도 있고, 그동안은 내가 볼 때 이분은 계속 바쁘게 활동을 많이 하셨던 걸로 보여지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 말을 잘 들어주는 조용한 여자를 좀 선호한다고 봐야 돼.
음, 음,
그런데 나보다 좀 강한 여자를 만나서 어떻게 보면 애처가가 돼서, 공처가가 돼서 살기가 쉽겠다. 내가 볼 때는.
음,
기본 자기 고집이나 강함은 있지만, 이분의 운기는 지금 올해 48이신데 47부터 이제 운기가 다시 또 대운이 들어왔어. 그래서 57에서 66세 정도까지 요 사이에 이제 운은 들어와 있는데 조금 아프시거나 다치시거나 계약 문제나 법적 이런 소송 문제가 좀 낄 수가 있어.
음, 음,
요때는 있잖아, 인생의 바닥을 칠 일이 있다. 그러니까 요 시기를 정말 잘 피해 가셔야 돼, 이분은.
음,
지금까지는 좋다지만 요 시기는 정말 조심해야 돼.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으로도 큰 이득이 주어지는 사주야. 그러니까 금전에는 그닥 고력은 별로 없고 자기 주장도 강하고 열정도 강하고. 난 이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분은 사주를 놓고 보면 은근히 강해.
어,
웬만한 남자는 조금 눈 아래로 봐.
음,
그리고 남자를 조금 밀어내는 이런 사람이거든. 웬만한 남자가 좀 다루기가 쉽지가 않아.
음,
곰이냐 여우냐 그러면 곰간 아니야. 여우까지.
음,
대운의 흐름도 좋고 금전복도 좋고 역마가 강하니까 이분은 계속해서 일을 하셔야 되는 분이야. 쉬지 않고 일을 계속 해야 되는 분이고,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조금 자기가 정기적으로 침체되지 않게 여행을 한다든지 뭔가 어떤 취미를 해서 좀 풀고 가야 돼. 크게 이분은 나쁘지 않아.
네. 연,
중년 후반으로 가면서부터도 나쁘지 않고, 요분도 좀 찬성질이야, 몸이 내가 볼 때는. 그래서 몸은 조금 신경 써야 되겠다.
음,
궁합상으로 딱 본다면 웬만한 여자가 누르지 못하는 남자와 <laughs> 웬만한 남자는 감당이 안 되는 여자가 만났구나.
어,
또 이 소와 이 말은 이 궁합상에 원진살이 껴있어.
어,
그래서 결국은 상호 보완하면서 잘 가야 되는데 결국은 내가 볼 때는 그래도 여자가 위야.
어,
왜냐면 뭐 이 여자는 조금 약간 선생님 같은 기질이 있거든. 그래서 잘 챙겨줘.
음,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잘 챙겨주고 부드럽게 얘기하면서도 이 아주 강한 에너지가 있어서 좀 남자를 누르는 기운이 있거든. 근데 또 남자는 또 이래라 저라 하는 걸 별로 싫어하지 않아. 자기를 챙겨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말을 잘 듣네, 내가 볼 때는. 그래서 궁합은 딱 그 원진살이 발동할 때가 있거든. 그것만 조심하시면 궁합은 나쁘지 않다. 근데 그 원진살은 신경 쓰셔야 돼. 정말.
헤어질 수도 있어요?
이 원진살은 항상 발동하는 게 아니야.
음,
항상 발동하는 게 아니라 어느 해를 만났냐에 따라서 그렇거든. 그러니까는 내년에는 병오년을 만나니까 아무래도 여자분이 좀 힘들 수가 있어.
음,
내년 이분이 하는 개인적인 자기 일에도 원진이 있기는 하고 남편하고는 원래도 원진이 있으니까 내년에는 남편 같은 경우 자기 해잖아, 말의 해니까. 그래서 나쁘지는 않거든. 내년에 아홉수라 하더라도.
음,
근데 이제 항상 이게 뭐 10년에 한 번 이렇게 나오는 게 원진이야. 그때는 좀 신경 써야 돼.
음, 네.
정말로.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부부예요.
누구야? 두 분 사시는데 크게 지장 없어 보이거든?
네. 주상욱 씨랑 차예련 씨.
저는,
나는, 자기야, 나는 이 둘이 부부인지 몰랐어.
아, 그래요?
나 그 두 사람이 부부인지 몰랐다?
부부예요, 부부. 선생님 10년 넘었습니다.
그래? 주상욱 씨 괜찮지?
네, 10년이 넘었어요. 근데 시간이 갈수록 이제 방송에 나오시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요- 네, 여자분도 요리도 너무 잘하시고, 남자분도 또 그럭저럭 뭐 이런 느낌.
둘이 예쁘게 사시는구나. 둘이 부부였구나. 난 몰랐다?
부부예요, 부부. 그래서 한번,
차예련 씨도 괜찮지.
네,
연기도 잘하시고.
어떤 궁합인지 궁금해서.
궁합은 나쁘지 않아. 참 좋아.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상호 보완이 되니까 좋은데 이 원진살이 문제인 거지.
음, 음, 네, 참 예뻐요.
응. 이쁘다.
네. 딸이 하나 있거든요.
<laughs>
둘째는 없을까요?
난 안 낳았으면 좋겠어.
하나만.
왜냐면 이 주상욱 씨 사주를 볼 때 내가 그랬잖아.
음.
일찍 아버지 자리가 없어라.
네.
근데 왜 그러냐면 자식이 태어나면 아버지가 꺾이는 경우가 있어.
음,
그래서 일찌감치 이제 상욱 씨가 태어나면서 아버지가 좀 일찍 돌아가신 것도 그런 맥락이 좀 있거든.
음,
그런데 둘째가 이 아들일 경우에는 좀 수가 좋지가 않아.
아,
근데 아들인지 딸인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임신하면 날 때까지 알아.
네네.
요즘 병원에서 일찍 가르쳐 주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아들이라고 또 없앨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첫 딸은 괜찮다.
음,
근데 둘째는 낳지 마라. 나는 그러고 싶지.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